오늘은 몸이 붕 뜨는 현상과 뜨거운 성령 세례를 받고 영물이 보이기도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초자연적인 성령 역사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성령 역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성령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이 은사를 받은 사람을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은사는 육체의 범주를 벗어난 초자연적인 영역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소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요. 우리 가게 치고 뭐 이런 거 굉장히 지금 시비가 많았었잖아요. 왜 생소하기 때문에 안 되던 거니까. 이 생소한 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하나님 창조 하나님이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영적인 영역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성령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못 받아들여요. 또한 영의 세계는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이상하고 강제하고 변화무쌍하고 신묘막측하기 때문입니다. 생소하기 때문에요. 어느 목사님이 저에게 상담을 한 내용입니다. 제가 충만하게 가서 치유를 받기 시작하지 삼 주가 지났을 때 일입니다. 강력한 성령의 불세를 체험과 어느 순간 눈앞에 나타나는 많은 교인 현상들이 보이는 겁니다. 심지어는 방송을 보고 있느라면 노래하며 춤을 추며 유행가 부르는 사람들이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뱀 한 마리가 꼬부랑꼬부랑 되어 춤을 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마다 성격이나 죄악의 형태에 따라 뱀들의 형태나 색도 강한 각색입니다. 그리고 악마의 형상이 나타나는 사람도 가끔 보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암흑의 교단에 신실하신 목사님이 심우하시는 꽤 좋은 교회를 다녔습니다. 근데 강서상도에 새까만 악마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 년 이상 이 교회를 다녔는데 그렇게 기도가 잘 되고 답답했던 변하지 않던 이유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은 사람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이 그 귀신이 실체라고 생각하는데 목사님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해 줬어요. 목사님이 보시는 이런 현상들은 성령의 강력해지면서 순간 영이 육신적인 차원에서 열린 영안입니다. 육신적인 차원에서. 그래서 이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보았다고 보인다고 자랑을 한다더니 본인에게 말을 하면 본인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잘못된 사람 오해될 소지가 다분하게 있으니 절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왜냐하면 일반적인 성도는 초자연적인 성령 역사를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생소하기 때문에. 그리고 충격을 받아요. 저는 그래서 아무리 문제가 있더라도 에 그냥 정리할 것 많으면 이렇게만 이야기지 뭐 뭐 자꾸 얘기하지 않아요. 왜 상, 상처받. 성령의 역사는 영의 세계를 말로 이해할 수가 없는 현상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영의 세계는요. 그래서 성령 역사로만 알아요. 체험해봐야 알아요. 말씀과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악한 것들이 목사님을 놀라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괴롭히게 보여주는 것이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차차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되어 심령에서 성령 역사가 장악하고 영령이 강하게 나타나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현상들을 일부 목사나 성도의 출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고 지식의 말씀 은사, 영들 분배 은사를 할 수 초기에 일어나는 그리고 은사의 기초적인 수준 정도입니다. 앞으로 좀 더 말씀의 지식을 쌓고 성령으로 온몸을 치유하면 더 강력한 믿음으로 영안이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목사님에게 좀 더 기다리면서 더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받기를 바랍니다 하고 조언했습니다. 그 당시 그 여목사님은 눈에 그런 것을 보니까 다 된 줄 착각했다는 겁니다. 항상 자랑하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일어났다고. 그럼 많잖아요. 지금 뭐가 보인다, 뭐가 보인다, 어디가 뭐가 있다, 몇 마리가 있다. 이거 전부 초보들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그걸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 소리는 전부 귀신이 잡혀가지고 귀신이 보게 하는 거예요. 그럼 빨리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보면 해결해 줘야지 뭐 때문에 이게. 저는 있어, 그 보이더라도 잠깐 잠깐 보이거든요. 아, 아니, 안 하고 그냥 기도해가지고 없애버려요. 보이는 건 나가려고 보인 거예요. 그럼 이런 목사님, 제가 목사님이 조언을 듣지 않으면 아마 막 자랑하고 다녔을 거라고 했으면. 그래서 제가 그것이 바로 육신적인 영안이 열린 증거입니다. 말씀의 신비에 새겨지고 영적으로 성숙되면 겸손해져 그런 흉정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에게 더 말씀의 질을 신비에 새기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에서 성령의 기름이 올라오면 영안이 심령으로 활짝 열릴 겁니다. 앞으로 영안이 말씀과 성령으로 열리면 생각 이상의 것들이 실체를 보면 알 수 있고 성령의 심령이 장악하니 자꾸 겸손해지고 그런 것들 보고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 심령으로 영안이 열리면 축사의 능력도 같이 따라올 겁니다. 내적치유 능력도 같이 따라오고, 그리고 상대편에게 더러운 귀신들이 보이는 것은 축사해 주라고 보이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영물을 축사해서 치워, 치유하지 못하면 아예 말도 하고 보려고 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냥 그런 겁다 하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목사님에게 영안이 영들을 보여준 영불문사는 거기 축사를 하라고 보여준 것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영적인 당부를 해서, 그러던 목사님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충만한 교회 와서 은혜 받고 불가능 성령 역사를 날마다 체험했습니다. 목사님 여러 가지 영적인 말씀을 듣고 영이 깨어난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영적인 말씀을 성령 역사로 제가 영적으로 성숙해서 말씀을 성령을 깨닫고 성령이 지배받아서 그런지 최초 보이던 것까지 영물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내 책도 많이 되어 마음도 편안해졌고요. 허리디스크 모든 오래오래 고생했는데 허리디스크로 목사님 안수를 깨끗하게 치유됐고요. 내가 변하여 남편도 변하여 가정도 하나가 되고 물질을 많이 풀렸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불같은 능력으로 나타나 다른 성도 안수기도하면 역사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알려준 대로 사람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아, 저 사람 저 악한 영이 영향으로 저렇게 고생하고 있구나 하고 본인에게 이해가 크게 조언해가지고 본인이 해달라고 그러면 축사를 해줍니다. 이러는 겁니다. 이른바 우리는 영안이 열리는 단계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 바른 분별을 가지고 겸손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모든 성도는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알아서 바르게 사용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육신적으로 열려서 보이는 교회 안의 현상들을 분별하지 말함으로 정신이 나간 이상한 성도가 되어 안성맞춤을 알기 바랍니다. 영안이에 대해서 영안을 밝게 하는 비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안을 열면 귀신들이 보이나는 책도 영안이 밝게 하는 비결, 영안 열면 귀신이 보이나요? 이 책. 그래서 성도는 말씀과 성도 거듭나야 한다는 거예요. 거듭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에요. 최초 성령 불에서만 이러한 영물들이 보일 수가 있어요. 사람은 영적 존재에게 강력한 성령 역사로 영물들이 보이게 합니다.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보일 수 있어요. 막 기도하다 보면 막 옆에서 중이 목탁을 두드리고, 저도 그랬어요. 머리가 어떻게 으 잘라들고. 아, 이제 그렇습니다.
자꾸 성령으로 체험할 심령이 튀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을 보통 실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느 기도원의 목회자 씨유쌤이다가 국민의 강사 사모와 이기도 갔어요. 가보니까 목회자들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이 지나 성령의 임재를 많은 분들이 고생을 했어요. 원래 성령이 지배하고 임재하면 귀신이 돌출돼가지고 가슴이 답답해지고 상처가 돌출돼가지고 이 상처를 사역자가 도와서 밖으로 배출해주면 굉장히 마음이 평안을 느끼는데 뽑아주지 않으니까 배출해주지 않으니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데 어떤 젊은 목사님 부부가 치부하러 왔는데 사모님의 얼굴이 험상해지면서 자꾸 쓰러지는 것이었어요. 그때마다 성령께서 제 감동하시를 안수기도 해주라는 감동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남의 사모를 내가 사역자다는데 주되니까 안수기도가 빰 맞는 겁니다. 세 번씩이나 자꾸 성령 감동을 줘가지고 그때 성령 감동을 제가 순종을 잘할 때예요. 아주 그 성령 감동이 순종을 잘할 때예요. 뭐 어디 가라면 어디 가고 했을 때예요. 감동을 줘서 남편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해 사모님이 저렇게 쓰러지는지 않느냐고 질문을 했더니 모르는데 어제는 가래가 좀 많은 것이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저 사모님이 상태가 드러났는데 밖으로 배출지 않으니까 가슴이 답답해 저렇게 쓰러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사모님뿐만 아니고 그때 막 한 열, 십여 명 정도가 그렇게 막 쓰러졌어요. 마지막 날이니까. 다른 분들이 다 그런 현상이라고 설명했더니 상처를 배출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하니까 목사님이 자기도 배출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 옆에서 사, 집회가 끝나고 다음에 두 시간 전 상태에 취했어요. 성령 임재를 요청하고 기도를 하니까 사모님은 약 삼십 분 정도에 절제가 됐는데 목사님은 엉엉 웃으면서 자리를 토해내는 거예요. 가래를 막 토해내요. 제가 그 목사님 상처를 치유하면 많은 일이 울었습니다. 정말로 나는 옛날에 정말 하나님이 그러다 너 목사 된다, 너 그러다 그 목사 된다 강단에서 저, 저 뭐야 대표기도 할 때 그런 음성을 들어가지고 아니요, 나는 목사가 될 수 없다, 더럽고 뭐 공부도 못하고 에, 고, 하, 학력도 제대로 되지 않고 아이고 더러운 사람이 어떻게 목사인지 아닙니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그래서 저는 목사님들은 그냥 공부도 다 잘하고 깨끗하고 온전해가지고 강단에 서면 하나님의 말씀 줘가지고 입만 좀 조조조 나오는 그런 <laughs> 줄 알았어요. 제가 그때 집사 때, 그때 소령 때, 예. 글쎄요. 근데 그 치유를 해보니까 이 젊은 목사님이 어쩐지 이렇게 상처가 많아가지고 내가 상처에 잘 알았기 때문에 이 젊은 목사님이 제가 이제 무엇을 하시기 이런 상처가 많이 있단 말인가. 그래서 사모님에게 목사님이 상처가 참 많습니다. 엄청납니다. 왜 이렇게 상처가 많습니까? 그랬더니 부교역자를 여덟 군데 다니면서 했는데 가는 곳마다 담임 목사 관계가 좋지 못해 열 개월, 열 달 만에 나오고 여덟 달 만에 나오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용서 못할 사람이 여덟 명이나 있는 겁니다. 두 시간이나 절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때 가래가 나온 걸 그리 나면서 아마 한 말은 됐을 겁니다. 금방 끝날 줄 알고 내가 시작했거든요. 두 시간을 넘게 사이에 간 겁니다.
근데 기도원에서요, 그런 막 가래가 나오고 기침하고 한다고 그러니까 막 나쁜 것이 나온 줄 알고 막 그 저 연기 풍기는 게 있다. 그걸 소독으로 나왔어요. 그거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와가지고 그 묘지가 있는데 벌초원 그 표를 깔아가지고 그에 두 분 높, 높게 해가지고 사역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상처가 많으니까 사모님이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사모님 머리를 고치려고 그 치유 집회, 목회자 치유 집회에 완 겁니다. 얼마 전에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일일구 급사를 두 번이나 타고 종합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를 찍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데 머리가 아파서 거의 생활을 못했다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치유받고 이제 해가지고 저녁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내가 저녁 먹어야 되니까 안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만 끝내고 나는 내려가야 돼. 밥 먹으러 간다고 그러고 그랬더니 그분이 아마 식당에 암만 쳐도 안, 안 와요. 그래서 나중에 그 앞에 앉아있길래 가서 물어봤더니 아, 두 분이 너무나 마음이 편하고 좋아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울었다는 거 끌어안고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어요. 상태가 많으니까 우리 교회에 매달 집회가 있으니까 그때 와서 치, 은혜를 받으시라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치유받고 목사님이 치유받고 나니까 사모님 머리가 깨끗이 났어요. 완전히 났어요. 그 머리 아픈 분들 참고하세요. 남편이 고쳐지니까 사모님이 나서버렸어요. 그때 제가 그 두 분을 기도해드리고 저희 교회에 오게 치유를 해드렸는데 하루는 사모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목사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목사님이 찬양소리가 달라져. 목사님 찬양소리가, 담임 목사님 찬양소리가. 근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간증하기를 어느 날 이렇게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이는데 막 그 저기 콩, 그 아스팔트 뚫는 그, 그거 대대대 대대도는 거 그걸 가지고 막 뚫더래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네가 지금 막혀가지고 이걸 뚫는다 그랬다는 겁니다. 그럼 와가지고 계속 토해내고 토해내고 해가지고 뚫어가지고 이제 이제 성령의 역사가 안에서 흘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찬양하는 소리 달라져요. 영어로 찬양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놀란다는 거예요. 야, 은혜가 스럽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이 목사님이 내적적하고 성령을 불세례 받으니 영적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속에서 이제 성령 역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세요. 암만 많이 알아도 안 돼요. 자꾸 알라고 하지 말고 알라고 하지 말고 성령 역사가 날 장악하게 해야 돼요. 성령 역사 장악하면 성령이 깨닫게 하십니다. 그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말씀도 너무나 은혜스럽고 평안하고 좋다는 겁니다. 이제 혈기도 안 내고 아, 임범준 목사님 돼가지고 교회도 안 오면 성도 왜 안 왔냐 어쩌냐 막 집에 가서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고통을 당한 거예요. 또 엠알아이 두 번씩, 엠알아이 두 번 차도 결과가 안 나오고 지금 머리 아픈 분들 참고하세요. 그때 저는 이런 감동을 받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성령의 능력을 준 것은 저는 젊은 목사자들 상처를 치유하라고 주셨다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대로 제가 사명을 가지고 성령치유사역을 지금까지 이십오 년 동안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내면 세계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숫자의 개념을 관심을 안 가져요. 오는 분들 그냥 한다. 그리고 뭐 그렇게 해도 뭐, 뭐, 뭐 교회 이렇게 꾸려나가는데 문제가 없이 하니까 뭐 교회지 뭐예요. 사람이 중요한 거지. 교회보다 사람이 더 중요한 건데 한 사람 한 사람 살리는 것이. 그 사역을 지금 하고 있어요. 목사들도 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가지고 바꿔드리고 있어요. 바꿔드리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 바꿉니다. 모두 은혜 받으시고 심령을 변화받으시고 성령 세례 최초에 받으면 눈이 열려가지고 귀신들도 보일 수 있어요. 그거 보인다고 자랑하지 말고 다 된 거 아니니까. 귀신이 보여주는 거니까. 예. 나도 그랬어요. 이상한 것들 막 눈, 막 기도할 때 막, 하고 달라들고 막, 예. 니가 닉닉 해가지고 막, 뭐, 턱, 완전 반절 턱이 나가는 거 달라들고. 그래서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자꾸 자꾸 정리해가지고 완전히 정리되면 안 나타나요. 다 안 보여요. 그리고 막 기차 타고 전, 전철 타고 가면 뭐 귀신이 보인다고 하는 분이 있어요. 아이, 그거 아니에요. 정말 큰일 날 일이에요. 고치면 성령을 세워갖고 고치면 절대 안 보입니다. 은혜가 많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보는 축복 없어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신 분들을, 구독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영적인 세계를 바르게 깨닫고 자기관리하면서 자기 먼저 하늘나라 보물이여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축복을 거저드리고 살아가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